우리 교회에서 온라인 방송을 시작하면 바로 알람이 뜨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핸드폰에서 유튜브 어플로 접속하셔서 울산한빛교회를 검색하시면 우리 교회 채널이 보입니다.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구독을 누르면 오른쪽에 종 모양 아이콘이 뜨는데 이것을 한번 눌러주시면 전체, 맞춤 설정, 없음이 나옵니다. 여기서 전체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이제 앞으로 우리 교회에서 온라인 방송을 시작하면 유튜브 어플에 알람이 뜹니다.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점 세 개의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합니다. 클릭하면 하단에 메뉴가 나타납니다. 여기서 톱니바퀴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합니다. 그러면 여러 가지 화질을 선택할 수 있는데 여기서 천팔십 피 육십을 클릭하면 고화질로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